서울 성북동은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 불릴 정도로 다양한 문화재가 있는데요. 그동안 낮에만 볼 수 있었던 이 문화재들을 성북동 거리를 거닐며 둘러볼 수 있는 성북동 야행이 지난 주말 처음 열렸습니다. 진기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밤이 되자 고즈넉한 한옥은 근사한 재즈 공연장으로 변신합니다. 혜곡 최순우 옛집에서 사람들은 고풍스런 한옥의 분위기와 봄밤의 정취를 느끼며 재즈 선율에 빠져듭니다.
최순우 옛집이라는 이런 가치가 있는 곳에서 평소에 음악을 듣는 것도 좋아하는데 이런 고풍스러운 한옥에서 음악을 들으니까 훨씬 더 좋았고 분위기 있었습니다.
분위기 있는 조명과 함께 연주자들의 연주에 맞춰 연극 공연이 펼쳐집니다. 만해 한용운 선생의 집에서는 이렇게 선생의 이야기를 담은 공연이 마련됐습니다. 만해 한용운 생가, 혜곡 최순우 옛집 등 우리나라 근현대를 대표하는 역사 문화재가 가득한 성북동. 성북동 문화재들의 매력이 성북동 야행을 통해 밤에도 펼쳐졌습니다.
성북동에는 이제 다양한 문화 콘텐츠들이 있는데요. 이 문화 콘텐츠들을 보통 낮에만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는. 근데 이 낮에만 볼 수 있는 그 문화재들을 밤에 그것도 그 문화재에 맞는 콘텐츠들과 함께 그 시민들이 관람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둠이 짙어지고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성북동 거리는 더욱 활기를 띱니다. 성북동 야행에서는 성북동 문화재들의 매력을 알 수 있는 다양한 행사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채로운 공연과 퍼포먼스들도 마련됐습니다. 신기한 마술 공연이 펼쳐지고 성북동의 모습을 담은 포토월을 감상하기도 합니다. 분위기 있는 버스킹 공연을 비롯해 인근 대학생들의 화려한 댄스 공연도 열렸습니다.
지금 날씨도 이렇게 좋아졌는데 밤에 선선하게 밤 기운 느끼면서 공연도 볼 수 있고 여러 가지 전시물도 볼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이와 함께 성북동에서는 다양한 나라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누리마실 행사도 열렸습니다. 15개 대사관이 초청한 공식 요리사들이 각 나라의 음식들을 소개하고 관람객들은 모처럼 세계 각국의 음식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맛과 전통을 느낄 수 있었던 성북동의 주말. 성북동 야행은 올 가을에 다시 개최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진기훈입니다.